네. 안녕하십니까? 세종마트 정육코너 딸바보 요상입니다. 오늘도 행사 예보 바로 챙겨드려 보겠습니다. 오늘은 자, 국내산 양념 돼지 찜갈비. 자, 찜갈비를 자, 원래 정상 가격 자, 백 그램에 천오백오십 원짜리를 자, 오늘 단하루 백 그램에 육백구십 원에 자, 백 그램 육백구십 원에서 자, 이것도 오늘 일 인 한정 세 근, 자, 일 인 한정 세 근까지 이렇게 챙겨드리고 있고요. 자, 양념육 말고도 자, 오늘 하림에서 받아온 자, 볶음탕용 닭이 자, 이것도 한 팩에 육천구백 원짜리 자, 한 팩에 삼천구백팔십 원에 자, 한 팩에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자, 이거는 일 인 한정 세 팩까지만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자, 얼른 오셔가지고 있을 때 챙겨가시고요. 자, 여기까지 행사 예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